제일 짜릿한 순간이 아니었나.
이건 망했다라는 직감을 했죠. 많이 자존심이 상했던 것 같아요.
이제 반 덜어놨으니까 이제 편하게 타도 되겠다, 나머지는.
이분의 일이다 이제.
어.
<laughs>
까비. 잘했어. 아까웠다. 이제 이거 딱 털어야 돼. 털어야 돼.
저희 지금 몇 등이에요? 이 등이죠?
이 등. 단독 이 등 됐을 거야. 한 십 점 차이 날 거야. 십 점에서 십. 잡을 수 있어. 충분히 잡을 수 있어. 어, 레이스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그 선수들이 잘해낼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실은 레이스가 정말 중요한 게 멘탈 케어거든요. 근데 이 멘탈 케어는 선수들하고 친해지지 않으면 멘탈 케어를 아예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다른 거보다 좀 더 친밀감 있게 대화하면서 속마음을 꺼내면서 얘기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고, 거기서 선수들이 갖고 있는 생각들을 빨리 캐치해내서 문제점들을 해결해주고 솔루션을 제공해주는 게 감독의 역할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좀 포커스를 해서 선수들과 많은 대화를 나눴습니다.
어, 우리나라 심 레이싱 제일 잘하시는 분들이 어, 저희 팀 멘토시니까 팀 분위기도 어, 괜찮아지는 것 같고 기쁘고 어, 좋습니다.
앞으로는 이제 선수별로 좀 더 심화된 코칭 이런 것들이 들어가면 디씨티 레이싱이 나른다 이런 얘기 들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더 높은 곳을 향해 비상하라. 현대 애니페스티벌 주니어컵. 자, 이제 앞선 인제 스피디움에서 펼쳐진 경기 정말 예상할 수 없었던 이변들이 나왔어요.
네. 말 그대로 손에 땀을 쥐는 경기와 극적인 추월들이 많이 나왔던 경기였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이번 삼 라운드 경기에 이 만만치 않은 서킷이에요. 자, 이번 서킷 어떤 서킷입니까?
네, 이번 서킷은 오스트리아에 위치한 레드불링 서킷에서 열리게 됩니다.
네.
삼 라운드 무대는 바로 레드불 링! 총 길이 사 점 삼일 킬로미터로 코너수가 적은 대신 가속 구간이 많은 오스트리아의 레드불 레이싱 홈 서킷. 한시도 긴장을 늦출 수 없는 고속 서킷에서 최고의 레이스를 선보일 주인공은 누가 될 것인가? qualifying 레이스를 통해 결정된 출발 그리드 순서를 공개합니다.
자, 이제 그리드의 선수들이 안착해 있는 상황. 과연 이 선수들이 또 한 번의 자신의 실력을 증명할 수 있는 계기로 만들어낼 수 있을지 상당히 좀 기대가 되는데.
화랑이 레이스에 이제 집중해야 돼요. 레이스에 집중.
사실 준호가 느린 건 아니야. 화랑이 잘 탄 거지. 그치. 자꾸 일 등 일 등 하면 심리적으로 잘 본인 불안해질 거야.
맞아.
윤호야, 앞만 보고 가. 오케이?
네. 잃을 것은 없는 위치다. 하고 싶은 대로 다 해. 뒤에서 쓸어버려.
아, 화장실 가고 싶다.
화장실 가고 싶다고?
아, 타이밍 안 좋네. 아, 기저귀라도 차고 올걸.
자, 자, 이제 신호가 들어왔고요. 본격적인 스타트. 지금부터 이제 시작이 되었습니다.
출발했습니다. 자, 김아랑 선수 특별한 실수 없이 스타트 안쪽으로 조금씩 밀고 들어오고 있고요.
자, 장준호 선수가 이제 바로 치고 올라왔어요. 자, 앞쪽으로 올라오면서 장준호 선수가 지금 위치를 바꿔냈어요.
자, 장준호 선수 지금 아직까지 모릅니다.
바꿔내면서
쓰리 와이드입니다.
오, 쓰리 와이드 상황.
오, 약간의 컨택과 흔들리는 차량입니다.
밀려납니다.
오, 오, 오. 지금 초반부터 굉장히 팽팽하게 텐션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이쪽 상황은 지금 십일 위 상황이죠.
자, 김지우 선수고요.
자, 김지우 선수.
네.
오, 세대 차량 퉁퉁 튕겨내면서 자, 박찬혁 선수가 앞쪽에 있고 뒤쪽에는 김지우 선수. 자, 다시 한번 이건 김동현 선수.
자, 이거.
아, 김동현 선수 뒤쪽으로 밀려납니다. 자, 자, 이 상황은 지금 상위권의 상황으로 다시 한번 돌아왔죠. 지금 앞쪽에는 김아랑 선수고 뒤쪽에는 장준호 선수입니다.
자, 그 뒤로는
자, 바짝 김아랑 선수 뒤쪽으로 붙고 있는 장준호 선수.
자, 장준호.
자, slipstream 받나요?
자, 인사이드.
오, 장준호! 아, 크게 스핀하면서 아, 이거 어떻게 된 일인가요?
오, 뭐야, 뭐야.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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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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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어떻게 된 일인가요? 흔들렸어요. 자, 이러면서 뒤쪽으로 순위 많이 내주는 장준호. 아, 너무 아쉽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모릅니다. 지금 일 위권 싸움 계속 이어지고 있고요.
자, 강로경 일 위권까지 지금 다 같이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 아까랑도 비슷한 입장이에요. 자, 어떻게 공교롭게도 다시 박준호 선수 뒤에 강로경 선수가 있는 이런 입장이 됐거든요.
그렇죠.
박진희 선수 입장에서는 악몽이 떠오를 수 있어요. 악몽이.
자, 지금 선두권, 선두권.
자, 공격합니다.
뜨거워요.
박준희 선수가 공격을 해보지만 김아랑 선수 잘 방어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여기에서 또 이제 한 대의 차량이 더 붙습니다.
자, 박준희 지금 일 위, 이 위도 두드려보고 삼 위도 두드려보고.
자, 이 뒤쪽에서 나가고 있는 정윤호, 정윤호 올라갑니다.
자, 여기서 나와요.
오케이!
아니, 화랑아, 진정해. 화랑아, 화랑아, 침착해.
침착하게, 침착하게. 아직 랩 많이 남았어요.
침착하게.
열 랩 남았어요.
예.
침착하게. 앞에 계속 사고 벌어질 거야.
와, 이러면서 강로경 선수가 일 위권까지 올라가고 박준희 선수가 그 뒤를 이어서 갑니다.
얘네 무서워. <laughs> 잘 타네, 애들.
준희 선수 지금 정신이 없을 것 같아요. 끊임없이 배틀과 근접전에 휘말리면서 좀 많은 많은 body contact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홍준범 지금 계속해서 두드려보고 있어요.
자, 그 옆쪽으로 최진욱 선수까지 바짝 붙었습니다.
자, 네, 이제 홍준범이 이 위로 올라왔죠.
지금 넘은 건가요?
넘어왔습니다.
자, 박준희 일단 유리한 위치 잡아냈죠.
자, 박준희 먼저 인코너 받고요.
어, 여기서 최진욱이 다시 한번 승부를 걸어옵니다.
야, 정말 무섭네요.
자, 최진욱이 인사이드를 물었거든요. 자, 지금 네 대 다섯 대가.
다섯 대입니다. 야,
자, 어디 가나요? 홍준범 어디 갑니까?
자, 혼란한 상황에서 야, 이거 순위 지키기가 최진욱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자, 혼란스러운 상황 육 위권대로 떨어진 박준희 선수, 홍준범 그리고 최진욱.
자, 지금 이 혼전 앞으로도 한두 랩은 더 유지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장준호 다시 한번 왼쪽으로 탄력을 받으면서 side by side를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어, 장준호 선수가 이제는 오 위권까지 올라와서 박준희 선수를 넘어섰어요.
아,
아, 여기서 장준호 드리프트인가요? 야,
자, 노련했어요.
노련하게 플레이를
정말 살리네요.
정말 큰일 날 뻔했습니다.
아.
그림 나온다 또. 참.
저런 미끄러운가 봐.
그러니까.
저렇게 오버스가 탈출 어떻게 좀 말할 수가 있어.
자, 치열한 접전 이제 총 십사 랩 동안의 이 레드불링 서킷을 소화해야 되는데 벌써 십일 랩이에요.
네, 강로경 선수 모습이 오랜만에 잡혔는데 강로경 선수 지금 백미러에는 아무도 보이지가 않습니다.
네. 네. 아, 오늘 가장 여유로워요. 자신만의 플레이를 이 초반부터 완성해내는 강로경 선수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일단 주니어컵 최연소 우승자가 탄생할 수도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네. 그 실력을 조금 더 입증하는 강로경 선수의 모습들 비춰주고 있고요. 자, 우리 선수들 대단한 플레이를 하고 있고 last lap signboard가 올라갔고요.
자, 아직도 모릅니다. 박준희 선수. 자, 페이크로 바깥쪽을 노리는 듯하다가 인사이드로 들어오죠.
자, 엔트리 넘버 삼 번 박준희.
자, 최진욱 선수를 넘어서나요?
오, 정말 안쪽으로 공격적으로 들어옵니다.
자, 최진욱 선수 쉽게 내주지 않아요.
자, 그리고 그 뒤쪽으로 김한웅 선수까지 붙었습니다. 아, 김한웅! 자, 이렇게 되면서 다시 한번 김한웅 뒤쪽으로 빠집니다.
야, 김한웅 선수 이번엔 조금 마음이 앞섰던 것 같아요.
네.
괜찮아, 아직 일 초 차이야.
파랑이, 파랑이 안 돼.
와, 형들 반성하게 만드는 멋진 주행 피니시다.
잘했어, 잘했어.
Nice, nice. 자, 강로경 선수 들어왔고요.
네, 강로, 강로경 선수 체커기를 받으면서 이렇게 마무리가 됐고요.
자, 그리고 홍준범과 정윤호 선수도 체커기를 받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이번에는 또 한 번의 이변이 펼쳐졌습니다.
네. 자, 하지만 일단 잠정 결과였고요.
네.
지금 최종 확정 결과가 나올 때까지는 아마 좀 많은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뜨거운 경기였습니다.
네. 네, 지금 뭐 심사실이 아마 불이 났을 것 같아요.
그렇습, 그렇습니다.
네.
유난히 사고가 잦았던 삼 라운드 레드불링 경기. 심의위원부터 선수, 멘토까지 모두 심각한 표정인데 과연 이들에겐 무슨 일이?
네, 레드불링에서 펼쳐졌던 삼 라운드 경기, 이제 경기 결과가 발표가 됐습니다. 어, 상당히 치열했던 경기인 만큼 어떻게 또 순위가 달라졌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드불링에서 펼쳐진 삼 라운드. 다른 선수들의 혼선을 틈타 무시무시한 기량을 뽐내며 첫 일 위를 기록한 강로경 드라이버. 그 결과 디씨티 레이싱이 일 위 석권에 성공!
어, 심판 판독 결과 장준호 선수에게는 플러스 삼 초, 박준희 선수에게 플러스 삼 초, 그리고 김아랑 선수에게 플러스 팔 초가 적용이 되면서 이러한 경기 결과의 순위가 결정이 되었습니다.
뭐 박준희도 그렇고 뭐 선수들 다 저를 미는 거예요. 그래서 좀 화가 나가지고 저도 일부러 민 것 같아요. 준호야, 솔직히 왜 밀었어?
열두 명의 선수들이 포디움에 오르기 위해서 이제 시트에 앉아 있는데요. 과연 어떤 선수가 이번 사 라운드에서는 일 위를 차지하게 될지 현대 애니페스티벌 주니어컵 네 번째 라운드 브랜드 해치에서 만나보겠습니다.
사 라운드 무대는 바로 브랜드 해치. 총 길이 삼 점 구일육 킬로미터로 레이아웃이 단순해 초심자도 쉽게 접할 수 있지만 만만하게 보다가 큰 코 다친다는 영국의 서킷. 극한 난이도의 경사를 갖춘 서킷에서 베스트 레이스를 선보일 주인공은 누가 될 것인가?
자, 이제 선수들은 그리드에 이제 정렬해 있는 상황이고요. 이제 신호와 함께 총 십이 랩의 경기가 펼쳐지겠습니다.
자, 인디고 화이팅! 서한 주피 화이팅!
디씨티 화이팅!
날라가라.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이제 첫 번째 구간에서 또 어떤 순위 변동이 있을지, 자, 자기 자리를 잘 찾아낼 수 있을지.
우르르 몰려 들어갑니다. 일 번 코너 두 줄로, 두 줄로, 세 줄로 내려가고 있고요.
자, 그 자리를 잘 지켜내는
아, 흔들리는 차량!
누굴까요? 자, 지금 엔트리 넘버 일 번인데요.
장준호 선수가 안쪽 펜스에 부딪히고 말았습니다.
장준호 선수인데요. 안 돼.
준호, 준호.
그 자리를 잘 지켜내는 누굴까요?
어, 망했다 싶었어요. 씁쓸했어요.
장준호 선수와 강로경 선수가 지금 개인 종합 일 위, 이 위인데 두 선수 모두 다 지금 뭔가 휘말렸거든요.
네.
네, 지금 이렇게 되면 네, 놓칠 수 있어요.
자, 박준희 선수는 지금 이제 선두에서 좀 더 여유롭게 페이스를 벌려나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어, 정현우 선수가 김아랑 선수를 뒤에 묶어두고 약간의 지금 디펜스 라인을 타고 있는데요. 자, 김아랑 선수 어떻게 뚫어낼 것인지 이 위 자리를 놓고 김아랑 선수가 계속해서 노크를 하고 있는 상황. 자, 그런데 정현우 선수 그래도 멋지게 지금 몇 랩째 디펜딩을 잘 해오고 있습니다.
네.
근데 지금 문제가 현우가 화랑이를 못 떨어내고 있어.
지금 화랑이 좋아. 탈출 위주로 계속 타면서 일 등이랑 가까워질 거야. 이 등 신경 쓰지 마.
이번 코너 할 수 있으면 할게요.
자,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신 화면은 네, 이, 삼, 사 위.
자, 지금 앞쪽에 김아랑 선수는 계속해서 이제 바깥쪽에서 추월할 수 있는 어택 라인 한번 어, 노리다가 크로스로 들어가는 이런 전략으로 들어가고 있어요.
네.
오, 자, 정윤호 선수에게 좀 기회가 오나요?
자, 아, 좀 많이 빠졌죠, 김아랑 선수.
아, 이렇게 되면서 정윤호가 삼 위권까지 올라갑니다. 김아랑 아쉽게 사 위로 밀려나네요.
자, 길이 좁다니까요.
네.
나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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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갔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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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이, 삼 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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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삼 등.
야, 나이스. 윤호랑 현우랑 스위치하라고.
자, 지금 상황은 정윤호 선수가 지금 정현우 선수를 넘어섰어요. 자, 그렇게 해서 지금 이 위 자리가 바뀐 상황이죠.
자, 정윤호 선수 또 이렇게 뒷심을 발휘하나요?
네.
완벽한 이 등을 만들어주는 게 중요한 거야. 현우가 음, 지금 화랑이를 막아주고 로경이 그새 붙어야 돼.
팀, 팀플레이 잘해요, 얘네.
자,
자, 강로경 선수, 강로경 선수.
네.
자, 이제 가깝게 다가왔는데요.
자, 여기서
남아있는 턴이 지금 그렇게 많지는 않은 상황입니다.
자, 개인 종합 일 위를 가지고 올 수 있느냐 없느냐.
자, 어쨌건 박준희 선수는 일단 한숨을 좀 돌릴 수 있는 위치까지
네.
네.
멀어져 갔습니다.
네.
아, 이 이 위권을 두고 좀 치열하게 이 전, 배틀이 전개가 되면서 오히려 박준희 선수는 어, <laughs> 한숨 돌리고 본인의 페이스를 좀 찾아가면서 아마 간격을 조금씩 더 벌려나갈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자, 이제 마지막 코너다. 준이가 온다.
자, 박준희 선수는 들어왔고요.
멋진 세레머니와 함께 우승컵을 들어 올립니다.
일단 기분은 좋았고요. 인디고 팀이 꼭 일 등이라는 걸 주고 싶었어요.
아무튼 준이야, 어, 위기에 빠진 인디고 어떻게든 이렇게 잘 구해줘서 고맙다. 이제 더 많은 분들을 알려줘서 더 빨라져가지고 드라이버 챔피언십까지 어, 가져가도록 하자. 화이팅!
자, 이번 사 라운드 경기에서는 인디고의 박준희 선수가 우승을 만들어내면서 아주 좋은 위치로 또 인디고의 저력을 박준희 선수가 만들어냈어요.
네. 자, 인디고 팀 아무래도 이번에 우승을 못 가져갔다면 좀 전체적인 팀 분위기가 좋지 않았을 텐데 그래도 또 마지막 라운드 우승으로 자 훈훈하게 마무리를 했네요.
네. 그렇죠. 이렇게 사 라운드 박준희 선수가 잘 마무리를 졌고요. 아, 이렇게 또 순위 변동 없이 강노경 선수가 오 위로 피니시, 그리고 김아랑 선수가 사 위 피니시를 하게 되면서
네.
네.
자, 이제 뭔가 결정이 됐습니다.
네, 장준호 선수도 본인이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최선을 다했고 멋진 결과 만들어냈네요.
브랜드 해치에서 펼쳐진 사 라운드. 인디고의 저력을 뽐내며 여유롭게 첫 일 위를 기록한 박준희 드라이버. 그 결과 여전히 일 위 자리를 굳건히 지키고 있는 디씨티 레이싱.
자, 먼저 개인 종합 순위 일 위를 기록한 선수는요, 사십칠 포인트를 획득하면서 강노경 선수가 지금 현재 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음 이야기. 점점 더 치열해지는 선수들 간의 신경전.
그리고 이 위는 일 포인트 차이로 사십육 포인트로 서한 지피의 장준호 선수가 차지하게 됐습니다.
일 위 자리를 두고 펼쳐지는 두 레이스 천재 숨막히는 대결.
마지막 날도 어, 꼭 최선을 다해서 팀 일 등도 지키고 개인전 일 등도 지키고 싶습니다.
어린 친구라서 자존심 좀 많이 상해요. 지금 무조건 일 위 해야죠.
피말리는 긴장감만이 감도는 경기장. 불꽃 튀는 접전이 펼쳐지고 있는 가운데 과연 우승 트로피의 주인은 누가 될 것인지. 이천이십일 현대 엔이 페스티벌 주니어컵은 현대자동차, 한국타이어, 대한자동차 경주협회, 인제스피디오, 지티기어, 벤큐, 로지텍, 그리고 아트라스 비엑스 모터스포츠, 디씨티 레이싱, 솔라이트 인디고 레이싱, 서한 지피와 함께합니다.